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조별 예선 때 일본과 스페인이 붙었거든요. 후반 육 분 일 대 일 상황에서 일본의 역전골이 터집니다. 그 전에 어시스트하는 장면이 지금 사진에 나와 있습니다. 인인가요? 아웃인가요? 아웃이에요. 네. 그런데 브이에이아르을 진행한 심판이 이 플레이를 인으로 인정했습니다. 왜냐하면 위에서 보니까 공이 라인에 다 있었기 때문입니다. 옆에서 보면 아웃이에요. 근데 위에서 보면 어떻게 되겠죠? 인이에요. 그죠? 나오미의 인생은 옆에서 봤을 때는 아웃일 수 있고 심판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위에서 보시는 주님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창세기부터 유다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주님의 언약을 향해 나오미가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룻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. 끝까지 가셔야 합니다. 플레이를 멈추지 마십시오. 위에서 보시는 주님의 판단과 위에서 보시는 주님의 관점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.